감사가 가득해야 되는데 그들 안에는 그것은 점점 더 비어지고 텅 비어지고 저들 안에 없어야 될 것들, 죄와 욕심과 미움과 음란과 사치와 허영과 이런 것들이 가득 차. 그 모습을 엘리어트가 그렇게 지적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죄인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이 땅에 올 때 빈손으로 왔음에 틀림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는 생명, 우리의 건강, 우리들의 가정, 우리들의 물질, 이 모든 것 정말 하나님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임을 우리가 믿을진대 늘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우리의 가정에 참 부모님께 감사하고 나아가 또 이웃에도 감사하는 그런 감사의 마음을 우리가 먼저 가지고 그 감사의 마음을 바탕으로 그 위에 빌립처럼 내가 가진 의무, 그것뿐만이 아니고 그것보다 더 많이 하는 more and more, 더 많이 힘쓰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고 그것이 우리 가정에서부터 먼저 충실하게 실행되어지고 우리 가정이 이웃들 앞에 믿음의 본이 되는 가정이 되고 교회 성도들에게 덕을 세우는 그런 가정이 되어져서 신앙의 계승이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우리의 가정 복을 받는 그런 아름다운 일들이 많아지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 형제와 이웃을 사랑으로 섬기고 공궤함으로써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께 영광되고 이 땅의 많은 사람들 앞에 칭찬의 모습으로 전파되어져 우리 교회를 통해서 더 좋은 소문이 이웃들에게 널리 퍼지며 정말 우리에게 주신 이 전도의 사명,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신 귀한 사명이 코로나 사태의 어려운 때라도 끊임없이 우리 이웃들 속에서 참 전파되고 확산되어지고 열매 맺는 아름다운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드리기를 소원하면서 이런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가정 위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도자 빌립 그 가정, 그 집을 우리가 오늘도 말씀 속에서 생각하고 교훈을 받습니다. 의무보다 더 많이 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바라옵나니 하나님, 정말 우리 가정들이 믿음의 본이 되고 이웃의 덕이 되게 하시고 내가 형제와 이웃을 더 사랑하여 더 공궤하고 대접하는, 더 위하여 기도하는 이런 충성된 믿음 되어져서 하나님 영광되고 사람들에게 덕을 세워 정말 더 많은 사람에게 복음과 사랑을 나누는 귀한 역사, 우리 모두 전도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오백오십구 장 찬송 부르십니다.
사철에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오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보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간간의 전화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와 한상에 둘러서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이제는 서로 사랑하라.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계명과 사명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함께 하시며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의 감동 충만 교통하심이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과 정성 모아 예배하며 전도자 빌립을 본받고 그의 가정 본받아 우리 하나님 앞에 칭찬과 인정받고 사람들 앞에 존경받는 믿음 되기를 소원하며 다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심령과 가정 위에, 자녀들과 생업 위에, 기도하는 제목들 위에, 피값으로 사고 세우신 주님의 몸된 교회 위에 이제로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주님을 믿습니다. 오늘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오늘도 성도들 위해 하나님의 복을 충만케 하옵소서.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배 잘 드려 감사하고 주안 한 주간 평안하시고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실 줄로 믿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